산업용 컴퓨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이 팬리스 산업용 미니 PC는 견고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팬이 없는 설계로 소음이 적고 유지보수가 간편하며 열 방출이 효율적이어서 장시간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합니다. 4개의 직렬 포트 232루피와 485루피는 다양한 산업 장비와의 호환성을 높여주며 2개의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는 빠른 네트워크 연결을 지원합니다. 또한 미니 PCIe 슬롯과 와이파이, 4G 지원으로 무선 연결이 가능해 어디서든 유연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견고한 구조와 다양한 확장성으로 산업 현장에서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신속한 데이터 처리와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